안녕하세요, SEOP입니다. 어, 이번에는 도안 sizing 하는 영상을 한번 잠깐 찍어볼까 하는데 어, 종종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파우치나 필통 같은 것을 어떻게 하면 사이즈를 맞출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어, 제가 도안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걸 공유해 드리는 게 굳이 필요 없는 게 제가 알려드린 방식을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어떤 사이즈든지 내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H 모양으로 박음질 선이 들어간다고 해서 H 패턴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보통은 뒤집는 버전이 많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지퍼가 보통 가운데에 있는데 얘를 기본으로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도안을 만드는 것은 제가 이번에 했던 sizing 하는 것을 그대로 옮겨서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주로 쓰는 이런 십자 패턴을 쓰셔도 되고요. 방한지, 모눈종이를 쓰셔도 되고 뭐 캐드, 일러스트레이터 아니면 그냥 자로 대충 재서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sizing이 문제인 거죠. 그러면 우선은 내가 만들고 싶은 개략적인 사이즈를 한번 스케치를 해보는 겁니다. 우선 직육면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그려서 직육면체를 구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이런 모양으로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이것을 이 폭, 아, 폭이 아니죠. 길이죠. 가로 폭을 이백으로 잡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백, 그리고 이 두께를 육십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 사이즈의 이 H 패턴으로 만든 이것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지퍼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지퍼. 이런 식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할 건데 우선 이것을 펼쳐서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는 거죠. 맨 먼저 이 밑면을 먼저 그립니다. 밑면. 밑면을 그리는데 밑면은 이백육십이잖아요. 그러면 개략적으로 이렇게 그리시는 거죠. 이백에 육십. 그리고 이 밑면과 붙어있는 앞면과 뒷면은 이백에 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뒷면이 여기 붙어 있는 거죠. 똑같이 이백이 같기 때문에 높이 이백은 똑같고요. 여기가 백, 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앞면과 뒷면의 위쪽에 붙어 있는 이 면, 이것 같은 경우는 제가 지퍼 부분만큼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다 채워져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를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것은 우선, 우선 이렇게 절반으로 갈라져야 되니까 가로폭은 이백으로 똑같지만 이 육십의 절반 삼십으로 해서 양쪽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십, 삼십이 됩니다. 이게 바닥, bottom, 이게 앞, 프론트, 뒤, 백, 위, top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고 저희가 아직 가늠하지 않은 쪽이 이쪽을 아직 가늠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나눠서 보시면 돼요. 여기 박음질 선이 있기 때문에 이 아래쪽과 이 위쪽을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 이 아래쪽 같은 경우 이 부분이죠. 이것 같은 경우는 이 백의 절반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기 때문에 이 밑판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그려주는 거죠. 바닥에 육십에 연결되어 있는 이 네모, 그리고 높이는 아까 절반 오십이죠. 이 오십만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오십 이렇게 있는 거죠. 이게 양쪽은 제가 이만큼을 다 했어요. 그리고 이 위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눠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나눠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붙어 있는 쪽은 이쪽에 있죠. 여기 그리고 여기 높이는 똑같습니다. 오십, 여기도 오십. 왜냐면 여기서 절반 나눈 오십이 이 위아래가 똑같거든요. 이렇게 오십, 오십. 이러면 내가 바느질, 그 다음에 지퍼 이런 것들을 다 제외하고 그냥 폈을 때, 두께라는 게 없이 그냥 이렇게 종이를 가지고 만들어서 폈을 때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내가 제외할 것을 제외하고 추가할 것을 추가하는 거죠. 첫 번째로 제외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지퍼 라인입니다. 지퍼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만큼, 어, 이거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해볼까요? 지퍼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만큼이 공간이 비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 라인은 어디 쪽에 해당하냐면 이쪽 그리고 이쪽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 폭을 또 절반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보통 와이케이케이 지퍼 같은 경우에 삼 호를 기준으로는 십 밀리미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슬라이더 폭이 구 점 오 밀리미터인가 그러거든요. 그리고 와이케이케이 오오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십사 밀리미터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와이케이케이 지퍼 삼 호 기준은 슬라이더죠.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서 파여서 날아가야 되는, 파여서 없어져야 되는 폭은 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런데 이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다 보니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씩을 이 도안에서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는 여기를 이 부분, 이 부분만큼 오 밀리미터만큼을 뺄 거고요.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오 밀리미터만큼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기는 이십오가 되는 거죠. 원래는 삼십이었는데 이십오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저희가 또 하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바느질입니다. 바느질. 실제로 만들어지는 것 대비 바느질을 위한 폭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여분을 오 밀리미터를 생각을 합니다. 오 밀리미터씩 더 추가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이쪽과 이쪽 같은 경우는 지퍼 때문에 오 밀리미터씩 없어지는 거고요. 그 외에 나머지 이쪽과 이쪽 같은 경우는 바느질 때문에 오 밀리미터씩 조금 더 여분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제가 이렇게 됐다고 쳤을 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버릴 거예요. 이렇게 비스듬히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만큼씩 제가 이렇게 빗금친 부분만큼이 오 밀리미터씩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밀리미터씩 추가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이 모양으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사이즈 같은 경우는 내가 만들고자 하는 사이즈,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폭 이런 것들을 정하신 다음에 거기서 쭉 펼쳐놓고 지퍼 부분이 들어갈 부분을 빼놓고 바느질이 될 부분을 더해서 만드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산을 얼추 하신 다음에 이것을 실제로 내가 만들어야 되는 사이즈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위쪽에 전체적으로 사이징을 하면서 했던 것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봤는데, 이쪽 같은 경우는 원래 높이 어, 이백을 제가 안 써놨네요. 이게 이백이죠. 이백에서 이백에 오십, 오십, 오, 오 더해서 삼백십이 나왔고요. 이렇게 가로 같은 경우도 삼십, 삼십, 백, 백육십을 더하고 이거는 지퍼 때문에 오 밀리미터씩 양쪽에 빼서 똑같이 삼백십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파내지는 구간 이쪽까지도 얼추 정리를 해봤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내가 어떤 사이즈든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것처럼 작게 만들 수도 있고 조금 납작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것을 조금 응용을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쪽에 파서 파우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금은 다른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어, 처음부터 이렇게 만드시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이 지퍼가 위쪽에 있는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것을 조금 응용하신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중간에 들어가는 거나 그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어찌 보면 이 지퍼가 들어가는 이 양쪽에 십 밀리미터 이렇게 잘라놓은 구간을 원래 여기 있던 것을 이쪽으로 옮겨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도안에서 어느 부분을 잘라낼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것 같은 경우는 도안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을 이렇게 접어보면 이 부분만큼 지퍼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제가 만약에 필요하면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을 도안으로 만드는 것도 한번 영상을 추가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쉬울 수가 있거든요. 물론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